십육 절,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자, 이렇게, 이렇게 좀, 에, 완벽하게 한 다음에, 에, 여러분들이 암송을 하루에 한 구절씩, 한 구절씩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 될 수 있으면은 방언 기도하시면서, 예, 방언 기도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예, 암송하게 되면은 굉장히 좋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 찬양, 예, 찬양 하나 하고 통성으로 우리 한번 기도한 다음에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어머니의 기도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기도. 예, 여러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가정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 어머님이 기도를 했기 때문에 우리 켈리 목사님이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머님, 아버님이, 예, 하나님 우리 자녀가, 예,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간절한 그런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예, 하나님께서 이제, 예, 목사님이 되시고 앞으로 하나님이 굉장히 이제 크게, 예, 사용하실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전 세계에 이제, 예, 말씀이 나가는데요. 이게, 예, 이제 굉장한 이제 아마, 아, 한국의 목회자, 전 세계에 있는 목회자들이 아마, 예, 우리 켈리 목사님의 그 성경 암송을, 예, 듣고 아마 도전을 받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이십이 년 동안 주제별 성경 암송을 부흥사들 그리고 목회자들에게 많이 세미나하면서 가르쳤는데, 가르쳤는데 저도 뭐 암송을 한다고 하지만은 할 때마다 이게 힘들고 어렵고 막 지칠 때가 있어요. 막 뭐 이렇게 막 한 하루에 한 서너 시간씩 계속 집중해서 이렇게 암송을 하다 보면은 지칠. 그런데 제가 어느 날부터 방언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암송을 하니까 지치지가 않고 이게 뭐 하면 할수록 은혜가 되고 막 그냥, 에, 너무너무 암송이 잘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는 김포 온누리교회, 온누리교회에 혹시 지금 현재 방언 기도를 사모하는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에, 성도님들이 계시면은 방언 기도를 사모하고 방언 기도를 받고 싶다 그러면은 이 김포 온누리교회에 오면은 그냥 사모하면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나님께서 안수할 때 그냥 삼 분이면은 그냥 방언이 터져요. 방언이. 예, 방언에, 예, 또 하나님이 다 각자, 예, 주신 달란트가, 예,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이 김포 온누리 교회의 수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예, 방언을 사모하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안수해서 방언 은사를 지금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이 방언의 은사를 받고 이제 이 성경 암송을 잘하는 그런 역사가 이, 이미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미국에 이제 미국의 텍사스 한울교회 우리 켈리 목사님이 이렇게 이제 방언, 이제 방언의 은사도 있고 성경 암송의 이런 또 하나님이 은사를 주셔서 이렇게 백오십구 절을 했는데요. 미국, 미국, 캐나다, 뭐 저, 저 중남미에 사는 사람들은 미국 텍사스, 미국 텍사스의 에, 에, 유튜브 미국 텍사스 한울교회 검색하면은 나옵니다. 거기에 예, 댓글을 달아주시오. 어떻게 미국 텍사스 한울교회에 찾아갈 수 있냐. 자, 그래서 미국에서 방언의 은사를 받고 싶다 그러면은 이 한국까지 올 필요 없고, 예, 미국에, 미국은 미국 쪽으로 가셔가지고 미국 텍사스 한울교회에 오시고, 한국에서 방언의 은사를 받고 내가 성경 암송을 해야 되겠다 그런 분들은 이 김포 온누리교회에 오시면 우리 온누리교회는 주차장이 무려 삼백 대 이상을 이 무료 주차할 수 있는 예, 주차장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아주 어마어마한 큰, 이 교회는 조그만데 이 주차장은 어마어마한 커요. 예, 주차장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항상 오후 예, 세 시부터 이렇게 예, 예, 앞으로는 예, 막 방언기도 성경 암송을 하려고 그래요. 예, 제가 지금까지 예, 성경 암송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막 그냥 피곤하고 힘들고 예, 그랬는데 방언 기도하면서 암송을 하니까 너무너무 예, 힘이 안 들고 암송이 잘 되더라. 예, 잘 되더라. 예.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목사님, 이 목사님 앞으로 예, 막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아마 목사님 이제 시대가 올 거고 목사님에게 이제 예, 집회 요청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예, 집회 요청이. 왜냐하면 지금은 예, 설교는, 설교는 홍수, 홍수 시대예요. 설교는, 설교는 홍수 시대. 유튜브에 수많은 설교들이 막 그냥 예, 많고 그러는데 지금 이단에 빠진 원인이 뭐예요? 말씀이, 말씀이 부족하니까, 말씀이 공허하고 말씀이 허전하고 그러니까는 막 이 단, 삼 단한테 빠져나가서 거기서 말씀 공부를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주제별 삼십 개만 이거 말씀을 암송을 하면서 은혜를 받으면 절대 이 단, 삼 단에 빠져가지 않고 정말 은혜로운 믿음 생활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 여러분 반드시, 에, 반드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방언 기도, 에, 한 시간 하면, 한 시간 하면 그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 성경 암송을 십 분만 하셔도 그냥, 그냥 말씀이 그냥 탁 에, 기억이 나고, 에, 암송이 잘 된다. 에, 억지로 암송하려고 하지 말고, 에, 방언 기도하면서 암송을 하시고, 에, 방언을 받지 못한 사람은 에, 한국에서는 김포 온누리교회 와서 에, 방언 은사를 받으신 분들은 오셔서 방언 은사 받으시고, 미국 쪽에 가신 분들은 미국 텍사스 하늘교회에 가셔가지고 방언 은사를 받으시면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받아 주실 줄 믿습니다. 어머니의 기도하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고 우리 이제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머니의 기도. 예배당에 처음 간 날 서원한 기도, 아들의 병 고쳐주시면 주의 종이 되리라. 간절하게 기도하신 어머니, 죽음에서 건져주신 어디 갚으리. 그러나 이젠 예수님 몰라 아버지, 내 평생 소원이, 내 평생 소원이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간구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새벽 종소리에 깨어 기도하시던 어머니, 나의 어머니, 죄악의 길로만 달려가는 사랑하는 아들 살펴주소서.
절망 속에서도 항상 기도하셨습니다. 어머니, 나의 어머니, 이 세상 누구보다도 주님 사랑하는 필요한 아들입니다. 내 평생 소원이가 내 평생 소원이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애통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아멘.
탕자되어 살아가던 이재인에게 하나님 빛을 주시니 사랑하는 주님 품에 안겨 이재인 회개하고 용서 빕니다. 어머니가 뿌려놓은 눈물의 기도, 이재인 이제 돌아가 주님의 복음 전하며 헌신하오니 아버지여 받아주소서. 내 평생 소원이가 내 평생 소원이에요. 언제나 셔나 눈물 흘리며 기도하던 나의 어머니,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의 종이 되었어요. 이 아들이 세상을 어머니의 기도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여 삼찬하고 통성으로 기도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 이제 미국 텍사스 하늘교회 켈리 목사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존귀하게 크게 사용하여 주시고 전 세계의 복음을 전할 때 피곤치도 곤비치도 않게 하시고 지혜의 영, 말씀의 영, 지식의 영을 주시고 하나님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전 세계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돕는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물밀듯이 아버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삼창으로 통성으로 삼 분 동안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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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주여, 주여.
방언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살아가게 주옵소서.
뜨겁게 뜨겁게 간절히 간절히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믿음 안에서 온전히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가라와세 야라야라바 가라와세 가라와
와캄마리비 나라라바 셔라라바 카라라바 셔라라바 켐바라바 나라라바 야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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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켐바라바 나라라바 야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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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라라바. 주여 주여 주여. 성령의 불이 임할지어다. 오순절 임하고 일어나게 성령의 불에 성령의 불에 성령의 불 불 불 불 불 불 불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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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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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오른손을 터치하여 주시고 불로 왼손을 터치하여 주시고 불로 가슴을 터치하여 불로 머리에 가슴 아버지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과 바람같이 불같이 바람같이 불같이 바람같이 방언으로 기도하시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흑암의 세력이 떠나가고 병마가 떠나가고 와캠바라바나라라바 야라라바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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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뜨겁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네게 부르짖으라. 네가 내게 응답하겠고 네가 의논하는 그법이니라. 그법이니라. 내가 네게 보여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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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리라. 메켐바라바나라바 야라라바 야라라바 아라바나라바 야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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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바라바나라바 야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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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나라라바 야라라바 야라라바 햄바라바나라바 야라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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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바라바나라바 야라라바 야라라바. 아버지 강력한 기름 부음, 강력한 능력, 강력한 아버지 은사가 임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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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할지어다. 아버지여 불 불 불 불이 임할지어다. 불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더 간절히 기도하세요. 삼 분 동안 기도하세요. 기도의 있느니라 누가 막을 수 없느니라. 너는 그게 보고 믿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다. 네가 알지 못하는 거 믿으라. 내가 믿으라. 그 방언으로 기도할 때 흑암의 세력이 떠나가고 능력이 임하고 권능이 임하고 와햄바라반나라라바 여라라바 여라라바 여라라 와햄바라반나라라바 여라라바. 아버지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아버지 켈리 목사님처럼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경 아버지 주제별 백오십구 절을 암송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암송의 능력을 주세요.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성경 암송을 할 수 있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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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우리 목사님에게도 아버지 강력한 기도의 능력, 말씀의 능력, 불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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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더 방언으로 방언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자들에게 능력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방언의 은사를 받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이 있다면 아버지 김포 온누리교회 올 때에 하나님 안수할 때에 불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권능이 임할지어다. 하나님 미국에 있는 수많은 아버지 성도들 가운데 방언의 은사를 받지 못한 자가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미국 텍사스 아버지 하나님 하늘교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안수할 때 방언의 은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마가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이 임할지어다. 권능이 임할지어다. 말씀이 임할지어다. 은혜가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오레스키와 캄바라바나라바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 기도 우리 켈리 미국 텍사스 하늘교회 우리 켈리 목사님께서 마무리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여 성경 암송 주제별 백오십구 절을 우리 미국 텍사스 하늘교회 켈리 목사님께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 김포 온누리교회 아버지 사 주 연속 주일 아버지 말씀 성회를 통해서 은혜 주시고 오늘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여 백오십구 절을 암송한 것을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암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암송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주셨다는 간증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이 아버지 유튜브 채널을 이것을 듣고 아버지 하나님 시청하는 아버지 수많은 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 저들도 아버지 주제별 백오십구 절을 아버지 암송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울증이 떠나가게 하시고 근심과 염려가 떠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육신의 흑암의 질병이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암송할 때 하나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문도가 저녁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저들에게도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임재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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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사지백계 혈관조직 세포조직 신경조직 뼈마디마디마다 하나님의 치료의 강성이 강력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어떠한 질병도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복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여 김포 온누리교회 오는 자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어떠한 암병이라도 어떠한 육신의 질병이라도 아버지 근심 염려 불안 아버지 하나님 어떠한 문제가 태산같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저들이 문제가 해결받는 온누리교회 김포 온누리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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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제 아버지 미국 텍사스 하늘교회 우리 켈리 목사님을 하나님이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더 앙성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더 능력 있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불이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저 딸에게 아버지 하나님 신유의 능력을 주시고 가지가지 은사를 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철저한 권세를 주셔서 아버지 저 딸을 통해서 오대양 육대주에 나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의 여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내 시작은 미약한 내 나중은 장대하리라고 했사오니 아버지 수많은 아버지 미국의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우리 켈리 목사님의 이 영상을 보고 하나님 아버지, 저 텍사스 하늘교회가 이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수년 내에 흥하리라, 부흥하리라, 축복하리라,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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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목사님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아버지 불의 능력을 주셔서, 아버지 치유의 능력을 주셔서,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그 미국 텍사스 하늘교회 아버지 오는 자마다 하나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치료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방언의 은사가 있게 하여 주셔서 기도가 열리고 풀리고 아버지 하나님 응답받는 하나님의 능력에 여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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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이심을 선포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 찬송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이 아버지 지금 오늘의 교회에서 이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에 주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몸에 붙은 모든 장신구를 떼어내고 하나님 오직 주님 한 분만을 사모하며 그 사모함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른 것을 헛된 것을 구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들로 아버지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이 마지막 때 아버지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사랑 안에 아버지 잠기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는 아버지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모든 삶 가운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오.
아멘.
하나님 날마다 새 힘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케 하게 하시오. 하나님 저희들에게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하늘에서 그 이루실 뜻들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아버지 교회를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통하여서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모든 죽어진 곳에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무너져 내린 곳에 아버지 쌓여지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주저앉은 심령들이 아버지 낙심되어 있는 심령들이 일어나게 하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회복되고 아버지 통과되고 아버지 모든 것이 breakthrough 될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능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 찬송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 주님의 그 능력 안에서 저희들의 이 세상을 바라봅니다. 이 마지막 때 아버지 세상을 바라보며 오직 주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고 증언하는 증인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이 마지막 때 주님 기름 부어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의 능력으로 일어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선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버지 온누리 교회에 오는 사람마다 모든 자들이 아버지 회복되고 아버지 모든 자들이 아버지 다시 한번 새롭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아버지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목사님께도 아버지의 능력의 기름 부음으로 임하여 주시옵시고 집중력의 기름 부음으로 임하여 주시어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시키신 그 일을 아버지 일해 나갈 수 있는 모든 종들이 될 수 있도록 귀한 목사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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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버지 감사 찬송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너무도 존귀하신 너무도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교통 내주 감동 감화하심이 이곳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나타나심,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